저번 주에 그 선물 드린다 그랬는데 제가 관장님이 차 마시러 가는 바람에 선물 못 드렸는데 저번 주에 말씀하신 분 계시세요? 손 들어보세요. 한 분 더 있잖아요, 또. 예. 저는 약속을 지킵니다. <laughs> 저번 주에 못 지켜서 그렇지. 이 잘 안 보이지요?
예.
어떻게 하나 불을? 그렇습니까? 아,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면 <laughs> 그죠? 네. 좋은 시간에 다 기억나시나요? 기억 안 나시죠? 기억 안 나셔도 좋습니다. 그래야 또 올 거 아닙니까? 기억나면 <laughs> 안 오겠죠, 그죠? 저번 시간에 달리 오늘은 이제 행복한 삶을 위한 우리의 태도인데, 마지막에도 역시 뭐 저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또 마지막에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하시면 또 어제와 같은 이번과 같은 책 선물은 아니더라도 <laughs> 약소하게 또 선물을 드릴 테니까 그냥 주저주저하지 마시고, 그죠? 그냥 누구든지 손 들으셔서 그냥 정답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그냥 아무데나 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뭐 아까 우리 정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뒤에 안 오실까 걱정하셨는데 뒤에 돌아보시면 다 오셔가지고 이제, 그죠? 뭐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또 다음 화면으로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넘어가 볼까요? 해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잘 안 되잖아요. <laughs> 한 일주일 지났다고 벌써 팀워크, 그죠? 안 그러면 분단별로 합니다. 일 분단이 어느 분단이 제일 큰지, 그죠? 하나, 둘, 셋. 넘어갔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어떤 말을 자주 하시면서 살아가시는지 합니다. 그렇게 할 때 제가 생각하는 게 넥스트라는 게 영어고 right now도 영어인데 넥스트에 속하는 말들을 많이 하시느냐 아니면 right now에 해당되는 말을 많이 하시느냐 보면 여러분 나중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다시 이제 정리해 드릴 텐데 한번 다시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 볼 텐데 뭐 사달라 그러거나 하면 보통 나중에라고 많이 말하시죠, 그죠? 어, 나중에 비슷한 말이 뭐죠? 다음에, 뭐 이 다음에나 다음에, 그죠? 어. 그 다음에 또 하는 말이 있다가 조금 있다가 <laughs> 뭐 조금 있다가 사줄게, 조금 있다가 먹자, 조금 있다가 하자, 조금 있다가 뭐뭐 하자, 뭐 나중에 하자, 뭐 이런 말 많이 쓰시잖아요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말이 지금 당장. 이렇게 할 때 왜 이제 이 이야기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같이 시작하냐 그러면 행복하고 관련이 있습니다. 우리가 그 나중에, 다음에, 조금 있다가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게 우리 삶에 있어서 어, 행복할까? 아니면 지금 당장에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쓰실 때 그게 좀 더 우리가 더 행복하다고 느낄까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은 뭐 그냥 서두만 꺼내고, 그죠? 본론은 말씀드리지 않을 텐데 잠깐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이 지금 좀 어떤 말을 내가, 그죠? 평소에 뭐 집안에서나 회사에서나 또는 사람 관계에 있어서 뭐 하자고 그러면 어떤 말을 많이 하시는지 한번 좀 더 생각을, 그죠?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저 나이대마다 관심사라든지 반응을 잘 보이는 게 달라요. 그 이게 이제 미음하고 시옷은 같은데 이 모음이 가운데 모음이 점점 바뀌죠, 그죠? 바뀌는데 애 때는 뭐의 반응을 잘 보인다는 거죠? 맛의 반응을 잘 보여요. 잘 아세요. 몇 살 때죠? 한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이럴 때는 주면 좋은 것이고 뭐 배고프면 슬픈 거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애 꼬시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어, 이거 줄게, 먹을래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애 꾸중하거나 자기식으로 좀 길을 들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죠? 안 줘, 안 줘. 너 그러면 밥 굶겨. 너 그러면 뭐 안 사줘. 그러면서 먹는 것 가지고 어른들이 쫀쫀하게 장난치죠, 그죠? 먹는 것 가지고. 그래서 애를 잡아놓고 세 살짜리 애 앉혀놓고 그러잖아요. 조곤조곤 따지면 그게 말이 됩니까? 안 되잖아요. 걔들이 뭘 알아들어요. 그냥 먹는 것 가지고 조종하는 게 훨씬 빨리빨리 조종하잖아요. 그러다가 이게 언제쯤 바뀌느냐 그러면 한 초등학교 언제 바뀌죠? 한 오 학년 때쯤 되면, 그죠? 애들이 안, 안 씻던 애들도, 그죠? 샤워한다 그러고 평소에 뭐 옷에 대해서, 그죠? 별로 관심을 안 보이는 애들도, 그죠? 그게 아마 이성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는 시기하고 이제 그 겹치는 것 같아요. 그때는 뭐에 관심을 많이 보인다는 거죠? 멋에 대해서, 그죠? 머리에 뭐 바르죠? 무스 바르고, 그죠? 거울을 뚫어지게 쳐다보고, 그죠? 그러면서 뭐 화장실 한번 들어가면 장기 직변을 해서, 그죠? 나오지를 않아요, 도대체. 뭐 했냐 그러면, 어, 뭐, 그냥 이렇게 하면서 거울 쳐다보고 이제 자기 모양을 연출한 거죠, 그죠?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. 이럴 때쯤 되면 이제 애를 꼬시려고 그러면, 야, 먹는 거 사줄게.
이거 가지고는 안 되고 어떻게 해야죠?
못
옷 사줄게. 잘하시네요. 뭐 이거는 생활의 문제니까. <laughs> 그죠? 이렇게 옷 사줄게 이래 애들이 반응을 보이지 뭐 아, 우리 멋있는 거 뭐 사줄까 그러면 반응을 잘 안 보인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난 아이한테 요거를 꼬시려고 그러면 통한다 안 통한다? 안 통하는 거예요. 물론 이제 쭉 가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렇게 변해간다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한 중학교 넘어서 고등학 시기 또는 대학 시기 되면 이제 사춘기가 되게 되면은 이게 멋에서 못으로 바뀌어서 못은 이제 거울 비슷하게 자기 얼굴을 비춰볼 수 있잖아요. 그죠? 서양 신화에 뭐 수선화라고, 그죠? 자기 얼굴을 물, 물에다가 비춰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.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보면 거꾸로 그렇게 깔끔 떠던 친구들도 옷을 잘 안 갈아입어요. 갈아입으라 그러면 아 됐다 그러고 귀찮다 그러고 절대 안 벗으려고 그래요. 그러면서 이때는 앞에 단계에서는 옷 사줄게 뭐 하라고 그랬지만 이때는 옷 사주는 거 가지고 꼬실 수가 없어요. 이제. 그러니까 이때는 오히려 어떻게 하는 거죠? 말을 걸어서 대답이 말이 짧아요. 말이 금값이에요. 한마디로 또는 고개로 뭐 눈빛으로 그죠? 표정으로 이걸로 다 의사를 표시하기 때문에 그때 앉혀놓고 이렇게 말을 걸고 야 너 말 왜 안 하냐 뭐 나하고 뭐 안 좋은 게 있냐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오히려 사이가 좋아진다는 게 아니죠. 사이가 벌어져요. 저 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? 내버려둬요. 그냥 냅둬요. 이래야 되지 앉혀놓고 막 이야기하려고 그러고 설득하려고 그러고 잔소리 하려고 그러면 말을 안 알아듣는다는 거죠. 이제. 그러다가 대학을 계속 다닐 수는 또 없잖아요. 그죠? 이제 사회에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이때는 또 바뀌어요. 그렇게 할 때 이때는 남들보다 늘 뭐 아래 사람이라든지 아래 사람이라든지 신입사원 자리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있거나 좀 더 관리하고 싶겠죠. 이럴 때는 성공이라든지 다른 좀 더 지배적인 자리에 남의 말을 늘 듣는 것보다는 그죠? 자기 좀 지시도 해보고 자기 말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보는 이런 시기를 거친다는 거죠. 그래서 애를 사람하고 관계를 맺을 때 되면은 이런 차이를 알고 사람들한테 접근을 해야 되지 늘 그죠? 먹는 것만 가지고 사람을 움직이려고 그러면 코드가 안 맞는다는 거죠, 이제. 그래서 음식 가지고 사람이 될 때도 있고 옷의 자아에 대해서 반응할 때도 있고 어떤 출세, 지배적인 성향의 반응을 보일 때도 있고 각각 시기마다 다르다는 거죠. 물론 뭐 현실적으로 이런 사람도 있죠. 늙어서 죽을 때까지 어디에 반응 보이는 사람이 있죠? 먹는 데 반응 보이는 사람이 있죠. 특히 한국에 뭐 남자 오십 대면은 말 한마디 하면서 경상도 사람인데 집에 뭐라 그러죠?
자자, 먹자, 자자.
밥, 밥 먹나 뭐 단 한마디 내지 두 마디로 처리하는 사람들이 있죠. 이런 사람들은 먹는, 다른 욕구보다도 뭔 욕구가 강하죠? 먹는 데 대한 욕구가 강한 거죠. 그런 사람한테는, 그런 사람하고 관계를 맺으려고 그러면 먹는 것을 가지고 선물을 하든지 먹는 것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지, 다른 걸 가지고 하면은 실패하겠죠. 그죠? 그 사람에게 맞는 걸 가지고 하자라는 거죠. 이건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생활에서 겪는 건데, 논어에 나오는 거 하면은 이렇게 인생의 시기를 몇 시기로 나눴어요? 여섯 시기로 나누어서 이렇게 하는데, 열다섯 살 대에서는 지우학이라고, 지우학이라고 배움의 뜻을 두다. 여기 전부 다 열다섯 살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다른 데 뜻을 안 두고 여기 오신 거 보니까. 하여튼 열다섯 살 되면 뭐 해야 되죠? 학교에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열다섯 살 정도 되면 배움의 뜻을 둔다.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대면 뭐죠? 이립이라고 이제 세운다 이러는 건데, 이 이제 세운다 뜻이 잘 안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만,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아프거나 몸이 안 좋으면 제일 집에 가면 어떻게 하죠? 누워 있잖아요. 근데 뭔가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먹으려고 그러더니 막 일어서야 되잖아요. 그죠? 일어나야 아무리 누워서 떡 먹기라도 제일 쉬운 게 아니죠. 누워서 떡 먹다가 어떻게 되죠? 체해서 죽어요. 그래서 저 나이 드신 분한테 인절미 선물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? 어, 이게 잘라서. 통째로 주면 죽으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꼭 인절미의 경우에는 가위로 잘게 잘게 짜게서 쪼개서 이렇게 줘야 되지. 안 그러면 큰 거 먹었다가 목에 맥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병원 가기 전까지 큰일 나요. 꼭 가위로 잘라서 드세요. 그렇게 할 때 이 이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에 뭐 했다 그랬죠? 배움의 단계를 거쳤잖아요. 그죠? 그럼 배웠으면 이제 자기가 배운 걸 가지고 한번 역할을 뭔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뭘 한번 해보겠다. 그잖아요. 그죠? 뜻을 세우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면은 불혹이라고 해서 길을 나가다 보면 이제 갈림길이라든지 두 가지, 세 가지 길이 있을 때 한꺼번에 신하고 인간하고 차이점은 뭔지 알죠? 신은 없는 곳이 없고 못하는 것이 없고 두 가지, 세 가지를 동시에 다 할 수 있습니다만 사람은 두 가지 다 동시에 할 수 없어요. 한 곳에 있을 수밖에 없고 두 곳에 있을 수밖에 없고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고 하나밖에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나 인간한테는 늘 할 수 있는 일들이 꼭 순서대로 오지 않지요. 이거 끝내고 나면 이거 오고 이거 끝나면 이거 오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가 한꺼번에 닥쳐오잖아요. 그죠? 그게 뭐라는 거죠? 두 개 다 할 수 없을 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. 결혼하실 때 한 사람만 탁탁 나타나서 하면 되지만 한꺼번에 두 사람 나타나고, 그죠? 연애할 때도. 그러면 이 사람이 더 좋을지 저 사람이 더 좋을지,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좋고 어떻게 보면 저 사람이 좋고, 또 대학 입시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. 점수가 일 등이면 가고 싶은 대로 골라 가겠지만 점수가 낮으면, 그죠? 여기를 써야 될까 저기를 써야 될까? 이러는 것처럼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이 제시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죠, 이제. 그러나 대학에 원서 쓸 때 어떻게 하죠? 두 곳에 동시에 쓰는 사람 있나요?
네.
있죠. 가나다군에 쓰면 되죠. 근데 가군에는 어떻게 하죠? 아, 아직 애가 없어요. <laughs> 가군에는 한, 한 군데밖에 못 씁니다. 나군에도 한 군데밖에 못 쓰고. 두 군데 쓰면 어떻게 돼? 쓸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나 그러니까 실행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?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. 뭐 어떤 사업을 한다 그러면 두 가지 동시에 할 수가 없잖아요. 어떤 순간에는 하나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게 할 때 뜻을 세울 단계는 복수일 수 있는 거죠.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요것도 해보고 싶고. 그러나 실행해서 쭉 나아가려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. 막 여러분도 봐요. 부록도 여기 오늘도 해당돼요. 오늘 오실 때 이분은 저 포동에서 한 시간 반 걸려서 오셨대요. 또 안양에서 오신 분도 그렇게 시간이 걸렸대요. 꼭 이 일만 있은 게 아니잖아요. 어떤 분은 또 어디 있었는데 어디 두 가지 있는데 포기를 하고 여기를 오셨대요. 그죠? 그러면 둘 다를 하려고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오신 것도 여러분들이 부록이 됐기 때문에 여기 오신 거예요. 여기 못 오신 분들은 어떻게 한 거죠? 딴 쪽으로 부록이 된 거야. 맞죠? 그죠? 어, 여기는 혹됐지만 저쪽으로 부록이 된 거예요. 어느 쪽으로 우리가 부록이 되느냐? 그러니까 살아간다는 거는 결국은 삼십 대 뜻을 세웠으면 사십 대 자기 스스로 어떤 가는 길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이, 그죠? 어. 그러나 영원한 사춘기 있는 분들은 시작을 못 하시죠. 그죠? 계속 부록 혹 상태니까 결단을 내릴 수가 없는 거죠. 집집마다 한 분씩 계세요. 그죠? 어. <laughs> 되게 한 이십, 삼십 대쯤 되면 취업하시고 판단하셔야 되는데 계속 헷갈려. 영원한 청춘이 좋게 말하면, 그죠? 그러니까 자기를 잡은 것 하나에 가둬둘 수가 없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지천명이라는 것은 다음 다음쯤에 한 번 더 많이 설명을 드릴 텐데, 우리가 뭐 하고 싶은 걸 있더라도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, 이 구분이 있잖아요. 그죠? 언제